예, 어서오세요. Siwoo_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어닝을 치고 나서 아, 그 다음 영상을 준비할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위에 어닝이 있어요. 근데 어닝 같은 경우에 사실 좀 좁아요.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렇게 사용하던 타프를 연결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 카라반이라는 놈이 이 레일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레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존에 쓰던 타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아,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심지라는 거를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심지를 작업해 놨는데 이 레일에 보시면 레일에다가 이걸 연결해서 타프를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어닝을 이제 안 쓰고 타프를 이용하는 건데요. 확실히 어닝 대비해서는 넓습니다. 기본적으로 타프는 이 길이가 있기 때문에 미리 좀 발로 재두시면 좋습니다. 이게 타프도 요령에 붙으면 그렇게 오래 안 걸립니다. 그 타프는 요령만 생기면 사실 혼자 치는 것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지금 저는 pack down을 먼저 해놨고요. pack down을 한 다음에 가운데 고리를 먼저 어닝에다가 살짝 걸어서 일단은 아예 pack down을 시키진 않고 이런 형태로만 살짝만 일단 걸어 놓을 거예요. 자, 이런 형태로만 살짝 걸어 놓으면 자빠지지 않거든요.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대충, 자, 이런 형태로 대충 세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타프는 이렇게 센터만 잡아주면 사실 다 끝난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팩만 걸어주면 되니까요. 타프 폴도 보시면 이게 여의봉 폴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늘어났다 줄어났다 해요. 이렇게 완전 분리돼서 이렇게 보시면 어, 이런 폴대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 땅에 기울거나 했을 때도 얘를 높낮이를 조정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걸 좀 참고하셔서 타프 사실 때 폴은 이렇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근데 진짜 여름이네, 여름. 너무 덥네, 너무 더워. 사실 센터가 끝나니까 별게 할 게 없죠? 네, 저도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그 뭐랄까 감성 유튜버들 많잖아요. 막 이것저것 꺼내놓고 그런 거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유튜브 자체가 그런 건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아니, 캠핑이 어떻게 감성이 이렇게 넘칠 수 있을까요? 이게 캠핑, 이거는 생활이야, 생활. 힘들어요. Siwoo_TV는 주작이 없습니다. 이게 리얼이지. 힘들어요, 힘들어. 캠핑하는 아빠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숨소리 들리시죠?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힘든데 왜 나오냐고들 말 많이 하시는데 <laughs> 그래도 캠핑이 좋습니다. 과거에 텐트 할 때가 진짜 힘들었죠. 이 정도야 껌이죠, 껌. 하지만 힘든 건 마찬가지라는 거. 아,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아, 저희는 강아지 두 마리와 함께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 펜스를 칠 거예요. 아이들이 이제 좀 편하게 좀 뛰어놀게 줄을 묶어 놓으면 애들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강아지 울타리라는 걸 갖고 다닙니다. 애견 캠퍼 분들이시면은 울타리 강추드립니다. 강추. 일단 우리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뛰어놀 수 있어 가지고 설치해 놓으시면 겁나 좋아요. 아빠들만 주관하는 거긴 한데 애들한테는 정말 편리합니다. 지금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있어요. 와, 더워. 형님들, 릴선 주의하셔야 됩니다. 릴선을 안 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불날 수 있어요. 릴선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푸셔야 돼요. 보였죠? 릴선은 다 풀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화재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캠핑 화재의 주범이기도 하니까 릴선은 정말 백 퍼센트 다 풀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어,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저희는 어닝을 안 쓰고 이렇게 타프를 써요. 기본적으로 타프가 더 넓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 강아지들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를 쳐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몽시 동키가 막 뛰어놀 수 있게 그렇게 현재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라야, 보라야, 구독해줘봐.
구독, 좋아요, 야야.
좋아요, 알람. 어, 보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